I just wanna have fun, clap my hands, turn around now and dance, dance, dance. I just wanna have fun, clap my hands, turn around now and dance, dance, dance. I just wanna have fun, clap my hands, turn around now and dance, dance, dance. I just wanna have fun, clap my hands, turn around now and dance, dance, dance. I just wanna clap, clap, turn around, turn around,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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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I just wanna clap, clap, turn around, turn around, dance, dance, dance. I just wanna clap, clap.
안녕하세요, 아라입니다. 오늘 또 금방 패션하울을 가져왔는데요. 지난번보다 좀 더 색감도 밝아지고 제가 너무 좋아하는 이런 파스텔 톤의 옷들이랑 지금부터 이른 봄까지 입기 좋은 옷들로 가져왔어요. 그러면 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 제일 먼저 제가 버터 컬러를 정말 좋아하는데 이렇게 저의 취향을 저격한 버터 베이지 컬러의 자켓을 가져왔어요. 이건 부클 소재로 되어 있는데 요즘에 또 이렇게 버터색 컬러에 좀 오버핏 자켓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디자이너 브랜드 제품들도 여러 가지 봤는데 이거는 제가 네이버 스토어팜 오브레브라는 곳에서 구매를 했는데 가격도 적당했고 그리고 모델 키가 저랑 똑같이 158이라서 핏을 참고하기 좋더라고요. 알파카가 정말 소량의 3%만 들어있지만 은근히 좀 털빠짐이 있는 제품이에요. 아우터기 때문에 피부에 직접적으로 닿지는 않지만 예민하신 분들은 확실히 따가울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지금 쇼핑몰 스토어팜에 들어가 보니까 품절이라서 비슷한 제품으로 제가 찾아볼게요. 이렇게 단추도 버터 컬러로 되어 있고 어깨가 큰 편이에요. 어깨에 패드가 들어있어서 이거는 취향이 좀 갈릴 것 같은데 저는 원래도 오버핏을 좋아하기 때문에 어깨 패드는 딱히 신경이 안 쓰였어요. 그치만 약간 어깨 패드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볼록 나와 있는 느낌이라서 이거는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수선으로 빼셔도 될 것 같아요. 요즘에 좀 날씨가 풀렸잖아요. 그래서 딱 요즘에 단독으로 입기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입고 저는 맨살에 레그 워머를 신어줬는데 제가 주말에는 차콜색 스타킹이랑 그리고 그레이색 바지 그리고 이 자켓을 같이 코디해줬는데 하나도 안 춥더라고요. 날씨가 좀 더 풀리면 제가 코디한 것처럼 맨살에 코디를 해도 괜찮고 그리고 좀 지금 춥다 싶으면은 이렇게 스타킹이랑 같이 코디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저는 바지를 그냥 울 팬츠를 입어줬는데 주말에 나갔었을 때는 이렇게 그레이색 바지랑 같이 코디를 해주고 그리고 차콜색 스타킹을 같이 신어줬었어요. 그리고 제가 wishlist에서 살까 말까 고민이라고 했던 흑양 로퍼도 선물을 받았는데요. 서빈님이 이렇게 차콜색 스타킹이나 그냥 스타킹에 이런 그냥 기본 로퍼를 자주 신는 걸 보고서 저는 토즈 드라이빙 슈즈도 잘 신는데 뭔가 이런 더비 슈즈 같은 걸 구매하고 싶은 거예요. 좀 막 신을 수 있고 편하게 신을 수 있는 게 없을까 해서 흑양으로 구매를 했는데 지금 구매하고서 계속 손이 가서 정말 잘 신고 있는 그런 신발이에요. 한 두 번 정도 착용을 해서 앞에 자연스럽게 주름이 졌는데 이렇게 굽이 생각보다 없어요. 제가 발목이 약해가지고 살짝 꺾이는 느낌은 있는데 이거는 그렇게 크게 신경이 안 쓰였고 그리고 어디에도 코디가 되게 잘 어울려요. 그리고 제가 여기에 코디해준 가방은 이번에 새로 구매한 모데스트 무드의 백팩인데요. 이거는 제가 스토리에 한번 올렸는데 문의가 정말 많이 와 있더라고요. 제가 예전부터 모데스트 무드를 좋아했는데 예전에 연남동에 모데스트 무드 쇼룸이 있을 때는 좀 빈티지한 제품들도 같이 바잉을 해서 판매를 했는데 요즘에는 모데스트 무드의 이렇게 자체 제작 라인들만 판매를 하더라고요. 쇼룸을 직접 방문해서 하나 남은 걸 구매한 제품이에요. 이렇게 앞에 로고가 이렇게 박혀져 있고 뒤에는 퀼팅이 되어 있는데 이게 약간 그 디올 퀼팅이랑 좀 비슷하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쪼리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체인 백팩이지만 여기 앞에 따로 조리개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넣었다가 다시 어깨 끈으로 조여야 되고 넣고 닫는 거는 살짝 불편할 수도 있는 게 이렇게 끝까지 잠기지가 않아요. 여기 앞주머니가 이렇게 있어서 수납 공간이 되게 많은 편이에요. 겨울에는 이 퀼팅 때문에 잘 어울릴 것 같고 여름에는 이 나일론 소재의 가벼움 때문에 사계절 내내 착용하기 좋은 체인 백팩이에요. 그 다음에는 이번에도 정말 제가 좋아하는 파스텔 색감의 가디건 코디인데요. 이거는 제가 지난번 하울에서 회색 가디건에 아일렛 원피스 코디를 보여드렸었는데 같은 브랜드 제품인 리즈 가디건이에요. 이거는 지금은 홈페이지 품절인데 화요일마다 인기 있던 제품들을 재입고를 하더라고요. 이렇게 딸기 우유 색감인데 처음에는 너무 쿨 톤 핑크 아닌가 싶었는데 실제로 보면은 그냥 연한 핑크고 이게 되게 hairy한 원사라서 털 빠짐은 심한데 그 소재만이 낼 수 있는 그런 사탕 같은 소재예요. 저처럼 이렇게 입고 짧은 울 팬츠를 같이 코디해도 괜찮지만 조거 팬츠를 코디를 해서 좀 편안하게도 입기 좋은 그런 가디건이에요. 그리고 리즈 회색 가디건도 제가 되게 만족하면서 잘 입고 있는데 이게 같은 핏이니까 오히려 더 만족스럽고 사실 제 얼굴이나 제 취향에는 이런 핑크색이 더 잘 어울리기 때문에 지금 입은 니트처럼 하늘색도 넣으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그리고 안에는 저는 라무어 제작 티셔츠를 같이 입어줬는데 이게 되게 부드럽고 적당히 파여있고 그리고 팔에도 이렇게 프릴 디테일이 있어서 안에 레이어드해서 입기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편안하게 입고 조거 팬츠를 같이 코디하는 룩은 이런 바라클라바를 같이 코디해주면 귀여운데 이 바라클라바도 리지에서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이거랑 좀 민트빛이 나는 하늘색 두 가지가 있었는데 저는 좀 여러 가지로 코디하기 위해서 아이보리색으로 구매를 했어요. 좀 이 티셔츠 자체가 얇아 보였는데 이렇게 바라클라바를 걸쳐주기만 해도 좀 후드 니트 느낌도 나면서 더 색감이랑 그리고 핏이 예쁘더라고요. 단추 형식으로 돼 있어서 벗고 쓸 때 얼굴에 머리가 망가지거나 화장이 묻지 않아서 좋더라고요. 핑크랑 그레이 조합은 정말 실패 없는 조합인데 이거 말고도 그 더위씨 코디처럼 니트 팬츠랑 같이 코디를 해도 귀여울 것 같아요. 제가 저번 영상에서 보여드렸는데 그게 품절이더라고요. 비슷한 제품으로 아워리스 제작 바지가 있는데 그것도 링크에 걸어놓을게요. 겨울이 아직 안 끝나서 3월까지 추울 것 같아서 어그도 새로 구매를 했는데요. 지난번 거는 클래식 라인이어서 목이 짧은 게 아니었는데 이번에는 울트라 미니로 구매를 했어요. 고리가 있어서 신고 벗을 때 처음에는 좀 불편하긴 해도 계속 신으면 괜찮더라고요. 레그 워머 같은 걸 신어줄 때는 이렇게 목이 짧은 울트라 미니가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제가 이번 하울에서 가장 최근에 구매한 제품인데요. 이거는 타낫에서 2024년도 캡슐 컬렉션으로 나온 신상 제품이에요. 타낫이 요즘에는 좀 제 스타일이 아닌가 싶었는데 이번 캡슐 컬렉션이 정말 너무 예쁜 거예요. 봄이 다가와서 딱 그 중간으로 낸 것 같은데 그 옛날에 코듀 느낌도 많이 나면서 특히나 이 코트에 꽂혀서 오픈 당일날 한남동 쇼룸에 가서 구매를 해왔어요. 이거는 이렇게 싱글 코트인데요. 이것도 부클 소재예요. 이거는 앙고라가 조금 함유되어 있다고 해요. 딱 보기에도 좀 털날림이 심할 것 같은데 어두운 색이랑 안 입어봐서 얼마나 빠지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홈페이지에 이름에 블루 그레이라고 있었는데 그만큼 회색빛이 도는 하늘색이에요. 저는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까지 회색빛이 많이 안 도는데 어떤 분이 느끼기에는 회색빛에 하늘색이 조금 들어간 느낌이라고 하더라고요. 딱 제가 봤을 때는 하늘색이 더 많이 들어간 느낌이었고 타낫의 상징 컬러인 이렇게 하늘색이라서 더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리고 타낫 사장님 사비님이 코디한 걸 보니까 너무 예쁜 거예요. 진짜 안 살 수가 없게. 그래서 저는 온라인으로 구매를 하면은 5% 할인이 됐지만 제가 구매를 못할 수도 있어서 온라인 말고 오프라인에서 정가로 구매를 하고 왔는데 이렇게 머리끈까지 받았어요. 벨벳 머리끈인데요. 이거는 구매를 따로 못하는데 제가 예전에 이런 걸 샀었는데 타낫에서 나오고 타낫 자개만 하나 박혀있으면 더 예뻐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코트를 같이 코디를 해준 거는 안에도 이렇게 타낫 니트를 같이 코디를 해줬는데요. 제 키 158.8 기준으로 딱 적당한 기장이었고 품이랑 어깨가 좀 많이 커 보였는데 생각보다 입어봤을 때 너무 벙벙한 느낌은 없더라고요. 제가 더 마음에 들었던 거는 이 흰색 단추에 타낫 로고가 하늘색으로 있는 게 포인트로도 귀여웠고, 그리고 이렇게 주머니에도 이렇게 타낫 단추랑 이렇게 사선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두께는 생각보다 얇더라고요. 이게 워낙 겨울 소재고 겨울 느낌이 나서 지금 구매하면은 조금 날씨 풀리면 이제 못 입는 거 아닌가 싶었는데 오히려 날씨가 풀리면은 단독으로 입을 수 있고 지금 입기에는 좀 추운 두께예요. 그리고 제가 타낫에서는 이렇게 오프라인에서 구매해본 건 처음인데 이걸 구매하고 나왔을 때 큰 타포린백이랑 그리고 코트 수트케이스까지 주고 되게 만족스럽더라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제가 너무 좋아하는 색감의 더바넷 가디건을 구매를 했는데요. 이거는 더바넷 모헤어 가디건이에요. 이렇게 크롭 기장이고 약간 지금 입은 이런 하늘색보다 좀 더 진한 하늘색이고 하늘색인데 좀 파랑 느낌도 나는 그런 색감이에요. 사실 웜 톤보다는 이거는 쿨 톤이 더 잘 어울릴 색감 같은데 저는 이런 모헤어 느낌을 너무 좋아해서 제 피부톤이랑 그렇게 썩 맞지 않아도 잘 입고 있는 그런 가디건이에요. 얇기는 살짝 비치는 정도고 그리고 약간 단독으로 입기에는 모헤어 특성상 따가울 수도 있어서 저는 안에 라무어 sleeveless를 같이 코디해줬어요. 그레이도 구매를 하고 두 가지 다 잘 입고 있는데 이렇게 가디건 이너로 입기 좋더라고요. 그래서 치마는 제가 항상 잘 입는 플리츠 스커트랑 같이 코디를 해줬는데요. 그 플리츠 스커트는 파운더스 제품이에요. 허리를 줄여서 엄청 잘 입고 있는데 이런 좀 무난하고 파스텔 톤에도 잘 어울리고 좀 짧은 니트랑은 다 잘 어울려서 예쁘더라고요. 가방도 같이 코디를 했는데요. 이 가방은 패딩백인데 언타이디라는 브랜드 제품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은색으로 하트 로고가 있는데 저는 이렇게 미닛뮤트 키링을 달아줬어요. 포인트로 되게 귀여운데 때도 안 타서 좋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저번 일본 여행에서 코르테즈를 구매를 해왔는데요. 이거는 색감이 너무 예뻐서 구매를 했어요.
제가 이거는 한 13만 원대에 구매를 했는데 크림에서 조금 더 싸게 팔더라고요. 이렇게 좀 살구빛이 나는 핑크 컬러예요. 옆 라인도 너무 귀엽고 여기 약간 아일렛 디테일처럼 되어 있어서 저처럼 이렇게 레이스, 아일렛 디테일을 좋아하는 분들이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봄에 좀 파스텔 톤의 신발을 찾으신다, 근데 약간의 굽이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은 이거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는 제가 wishlist에서 네이비 하프코트를 고민 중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결국 더위시 제품으로 구매를 했어요. 하프코트인데 이것도 좀 부클 소재예요. 제가 이거를 구매하게 된 가장 큰 이유는 닫아 입어도 귀엽고 열어 입었을 때는 피코트 느낌이 나서 두 가지로 활용하기 좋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타낫이랑 고민을 했던 게 타낫은 좀 약간 핸드메이드 느낌이 나서 더 무난하게 입을 수 있지만 사이즈가 한 가지거든요. 근데 이거는 두 가지로 스몰, 미디움이 있어서 저는 스몰로 구매를 해서 저처럼 키 작은 분들한테도 딱 적당한 오버핏이더라고요. 한 163 정도 되는 분들은 미디움을 입으면 더 오버핏으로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스몰을 입으면 좀 더 딱 맞는 느낌으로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까 소개해드린 이렇게 바라클라바랑 이렇게 같이 코디를 해도 너무 귀엽더라고요. 되게 두께도 어느 정도 있어서 지금 딱 입기 좋고 내년에 꺼내 입어도 괜찮을 만큼 유행이 없는 디자인 같아요. 열어 입었을 때도 귀엽고 닫아 입었을 때는 또 단정한 그런 느낌의 반코트를 찾으시는 분들은 이거 정말 추천드리는데 이게 이런 아이보리 컬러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밝은 코트가 워낙 많아서 좀 어두운 코트로 구매를 하고 싶어서 네이비로 구매를 했는데 이게 디자인 자체가 너무 귀여워서 밝은 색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서쿠키라는 쇼핑몰 제품인데요. 서쿠키는 좀 매니아층이 많은 쇼핑몰인데요. 이렇게 플라워 디테일이 있는 앙고라 니트를 구매를 했어요. 저는 이렇게 안에 7부 블라우스랑 같이 코디를 해줬는데 이게 단독으로는 좀 많이 짧고 그리고 좀 파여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사이즈가 두 가지가 있었는데 미디움은 품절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스몰로 구매를 해서 좀 기장이 많이 짧은데 이렇게 블라우스랑 같이 코디를 해주니까 귀엽더라고요. 이게 약간 처음에는 안 예뻐 보이고 좀 할머니 같은 약간 나이가 있어 보이는 그런 니트가 아닌가 했는데 이렇게 black and white로 이렇게 러블리하게 코디를 해주니까 너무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 저는 치마도 리에트 스커트를 같이 코디를 해줬는데 요즘에 이 리에트 스커트가 이렇게 앞에는 좀 플랫하게 되어 있고 뒤에는 플리츠로 되어 있으니까 코디할 때 손이 되게 많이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곧 오사카 여행을 갈 예정인데 약간 좀 고풍스러운 카페, 좀 팬케이크 팔고 그런 데 가서 이거를 입어줄 생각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제가 리에뜨라는 도매텍을 워낙 좋아해서 리에뜨 코디로 구매를 했는데요. 이거는 소르베 니트랑 그리고 안에는 타이 블라우스예요. 사실 이 타이 블라우스 하나만 입기에는 좀 여기 넥라인이 좀 거추장스러워서 안 예뻐 보였는데 이렇게 반팔 니트랑 같이 코디를 하니까 이 밑에 리본이 길게 늘어뜨려진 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 반팔이랑 소매가 조금 긴 소매보다는 살짝 짧은 그런 블라우스랑 같이 레이어드해서 입는 게 유행인 것 같은데 이렇게 입으니까 너무 귀여운 거예요. 이렇게 골지 디테일 같은 게 되게 만족스러워서 구매를 했는데 실제로 보면은 요런데 약간 보풀이 한 번밖에 안 입었는데 벌써 생기고 털 빠짐이 정말 심해요. 제가 이 타낫 바지, 타낫 울팬츠랑 같이 코디를 해줬는데 여기에 털이 정말 많이 붙었어요. 이거는 제대로 입고 나간 적도 없는데 이렇게 뭉탱이 지는 먼지처럼 빠져가지고 그리고 그게 보풀 같아 보여서 좀 생각보다 질은 아쉽지만 이렇게 단독으로 입어도 귀엽고 이런 타이 블라우스랑 같이 코디를 해주면 좀 더 청순한 스타일로 좀 격식 있는 느낌도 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코디 정말 좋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제가 입고 있는 이 공드린이라는 쇼핑몰 니트인데요. 공드린이라는 브랜드 자체를 최근에 알게 됐는데 색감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브이넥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약간 골지 느낌이 나는데 좀 더 날씨가 풀려도 입기 좋고 색감이 정말 예뻐요. 이렇게 솜사탕 같은 그런 니트고 이렇게 단독으로 입었는데도 속옷 비침이 그렇게 심하지 않은 편이에요. 넥라인도 되게 깔끔해서 목걸이랑 같이 연출을 해주면 깔끔하게 입을 수 있어요. 여기에다 그냥 흰색 바지랑 같이 코디해서 입는 게 제일 예쁜데 아니면은 이렇게 비슷한 계열의 하늘색 바지랑 같이 코디를 해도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날씨가 더 풀리면 이런 그냥 울 니트 팬츠랑 같이 코디를 하고 그리고 레그 워머를 신어도 되게 귀여울 것 같은 그런 니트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그레이색 니트랑 그리고 더바넷에서 구매한 하늘색 코듀로이 팬츠 조합인데요. 제가 이 니트는 구매한 지 좀 됐는데 아카이브 J2E 브랜드 제품이에요. 저는 사실 레이어드해서 입으려고 구매를 했는데 이게 단독으로 입어도 기장이 너무 짧지도 않고 어느 정도 있어서 바지랑 같이 입어도 예쁘고 아니면 이런 울팬츠랑 같이 코디를 해도 너무 귀엽더라고요. 소재 자체가 정말 부드럽고 밝은색 코트랑 입어도 귀엽고 아니면은 아까 더위씨처럼 네이비색 코트 안에 이렇게 레이어드해서 입기도 되게 괜찮은 니트 후드예요. 그래서 저는 여기다가 이 코듀로이 팬츠를 같이 코디를 해줬는데 이게 제가 레이지샵 사장님이 그 성원님이 이거를 네이비색 코트랑 같이 코디했는데 너무 귀여워서 구매를 했는데 이 더바넷 제품은 X small 사이즈도 있어서 좋더라고요. 허리도 따로 줄이지 않아도 되고 그리고 기장도 안 줄여도 될 만큼 딱 적당해서 좋더라고요. 이런 하늘색은 이런 그레이랑 같이 코디를 했을 때 제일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오늘은 지금부터 봄까지 입기 좋은 파스텔 파스텔한 코디들로 가져왔는데요. 오늘 코디도 마음에 드시는 제품이 있었으면 좋겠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